안녕하세요. SK증권 이효석입니다. 오늘은 2020년 11월 20일입니다. 이효석의 iDEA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어느새 이제 11월도 막바지로 가고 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식하는 좋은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주식하는 마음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에 있는 을 좀 소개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 내용은 좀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시장은 어제는 오랜만에 나스닥이 다우보다 더 많이 올랐습니다. 정말 오랜만의 일이고, 빅테크를 포함한 기술주들이 주가가 대체로 좀 강세를 보였는데, 뒤에 보시면 강세를 보였는데 주가의 흐름들을 좀 열어보면, 글쎄요, 뭐 가격을 전망하거나 뭐 그렇진 않지만 뭐 나쁜 흐름은 아닌 것 같다. 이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글쎄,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좀 흐름은 나쁘지 않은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렇다고 해서 웰스파고도 많이 올랐고요. 어제 뭐 에너지 관련 주식들도 많이 올랐습니다. 이게 뭐 뚜렷하게 뭐가 좋았다, 뭐는 좋았는데 뭐는 안 좋았다 이런 성격보다는 전체적으로 좀 많이 올랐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자, 저희의 전망이 아시는 것처럼 long VIX, 이렇게 할게요. 전에는 제가 long new, short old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자, 하반기 전망을 통해서 요거를 빼고 이제 올드를 팔아가지고는 돈을 못 법니다. 그렇고 숏 캐시라고 말씀드렸고요. 캐시 스펠링을 틀리다니. 네, 캐시라고 말씀드렸고요. 이번에는 이제 우리가 이것도 바꾼 겁니다. 요것도 바꾸고 long new도 바꾸고 이제 요렇게 가서 long VIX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제 각각의 계속 계속 틀리네요. <laughs> 네. <laughs> 자, 이 각각의 의미가 다 있습니다. 저는 이제 나름대로는 의미가 있는 게, 요거는 new하고 올드하고 차별화가 굉장히 심할 것 같다라는 전망이 들어갔던 거고요. 여기서는 올드가 더 이상 빠질 것도 없고 이제 올라가긴 할 텐데 주가의 주식에 대해서 강조를 하기 위해서 말씀드린 거고요. 여기서는 이제 new까지 빠졌으니까 new old의 구분보다는 이제 차별적으로 뭔가 섹터 단에서 어떤 섹터는 좋고 어떤 섹터는 안 좋고 막 이렇게 보기보다는 전반적으로 다 좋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특히 VIX라고 해서 대형주, 관심 많이 가지셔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동안 성장주라고 얘기했던 배터리 BBIG 중에서 배터리하고 인터넷은 내년에도 주도주의 역할을 계속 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그린, 요건 이제 정책인 거고요. 특히 semiconductor, 그래서 반도체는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게다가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 그린하고도 연결이 돼서 이게 정책하고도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정책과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체크를 하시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long VIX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흐름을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뭐 이 어디가 좋다 저기가 좋다 이런 그 논란보다는 시장이 좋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네. 뭘 하나 이렇게 뭐 찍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다고 해서 돈을 벌기는 쉽지 않은 장인 것 같습니다. 자, 뉴스를 한번 좀 체크를 해보면요. 의외로 미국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많이 증가했다라는 소식이 있고요. 미국의 코로나 확진자 수는 1,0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입원 환자가 지금 8만 명에 가까운 정도 수준이어서 사상 최고치를 계속 넘어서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메스터의 클리블랜드 총리, 클리블랜드가 아니고 클리블랜드입니다. 오늘 오타가 많네요. 죄송합니다. 네, 미국에 필요한 건 재정정책이다. 뭐 계속 얘기하는 얘기고요. 댈러스 연준의 카플란 총재도 4분기에 경기 침체가 우려된다. 하지만 QE를 확대하는 것보다는 만기 확장하는 게 좋겠다라는 얘기를 했고요. 아마도 그래서 12월 달에는 거의 만기를 확장한다라는 얘기는 확실해지는 것 같아요. 자, 미국 정부가 돈을 빌리는데 돈을 좀 길게 빌려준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ECB 라가르드 총재는 지체 없이 재정부양책을 가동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셨고요. IMF는 성급하게 재정정책을 지원을 거두어들이면 안 된다 이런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터키는 금리를 인상했고요. 인도네시아는 금리를 인하했습니다. 이 두 나라의 행보도 굉장히 차별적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여기서도 좀 시사점이 있는 것 같아서 나중에 한번 추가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오랜만에 다우를 이긴 나스닥이라고 제목을 지었는데 아직은 나스닥은 신고가 수준은 아닙니다. 다우는 지금 신고가 수준이고요. 지금 나스닥은 어제 0.89%, 나스닥은 0.1% 이런 식으로 올랐습니다.
금리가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지금 금리 인상한다는 사람은 다 어디 갔나요? 뭐 이런 생각. 금리가 지금 여기서 많이 빠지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제도 장기물 금리 기준으로 많이 빠졌습니다. 이거는 지금 늘 지금 이번 주에 내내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대하고 현실의 괴리입니다. 기대는 주가에 반영되고 먼 미래에 좋아질 거라는 기대. 하지만 현실은 금리에 반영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금리는 그래서 많이 올라가기가 어렵다. 그래서 금리가 올라가서 주가에 영향을 주는 일은 나타나기가 쉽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빅스는 뭐 하향 안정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보면 뉴스에 금의 가격이 최근에 좀 부진한데 금 가격도 그렇지만 ETF에서 금을 가지고 있는 홀딩스가 좀 줄어들고 있다. 이번 주 들어서 좀 의미 있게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ETF가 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금을 귀금속이라는 관점에서는 귀금속 뭐로 할 수도 있고, 중앙은행이 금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등등등등 많이 있죠. 근데 이제 그 중에 ETF도 굉장히 큰 의미를 차지합니다. 왜냐하면 금 ETF들이 가지고 있는 금의 보유량이 상당히 그 유의미한 수준까지 올라왔기 때문인데, 최근에 보면은 이게 좀 빠지고 있다라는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좀 보면 주가의 흐름을 보면 금은 2012년부터 해서 이렇게 바닥을 하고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지금 최근에 좀 내려오는, 좀 최근에 내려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반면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뭐 지난번 올라갔던 수준보다도 지금 더 올라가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어제도 좀 달러 기준으로 좀 올랐더라고요. 원화 기준으로 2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고, 이게 이제 저는 두 가지 모두 사실은 화폐 가치의 하락을 반영하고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누가 화폐 가치의 하락을 반영할 거냐? 뭐 가장 대표적인 게 샤넬백이다. 이렇게 우리 이제 신월연구원도 얘기를 하던데, 샤넬백은 정말 화폐 가치 하락을 반영합니다. 계속해서 오르잖아요. 근데 그렇게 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가치가 있어야 되고요. 가치가 있어야 되고 희소성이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계속 늘어나면 안 돼요. 그런 측면에서 샤넬백이 가치가 있다라는 말씀을, 같이 샤넬백 뭐 어떻게 하는, 뭐 사기도 되게 어렵다고 하던데 어쨌든 네, 화폐 가치 하락을 이런 부분에서 반영하고 있다.
어제 제가 그 여러 가지 조언들을 좀 구했잖아요. 시즌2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시즌2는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까요? 저는 이제 제 생각에는 지금 education 쪽으로 갈 겁니다. 교육 방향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요걸 하는 것도 좀 쉽진 않고, 그래서 교육하는 방향으로 가고, 근데 그 생각을 했던 이유가 사실은 그래요. 어떤 분이 야, 주식 공부를 좀 체계적으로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 그러면 어떤 유튜브를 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아, 그래? 이런 내 거 보라고 얘기하려고 했다가 내 거를 어디서부터 어떻게 봐야 될지 진짜 막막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거를 체계화시킬 필요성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에 올리는 것들을 순서대로 뭐 제목을 어떻게 정하든 아니면 이렇게 해서 아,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쭉 보면 오, 도움이 되겠다. 이거를 주식을 공부하는데 아주 도움이 되네. 이런 내용들로 좀 구성을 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런 생각을 좀 했고요. 그리고 사실 시장이 정말 바쁘잖아요. 바쁘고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은 제약돼 있는데 언제 그걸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고 있겠어요. 그래서 최대한 우리가 옛날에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요런 제약 조건 하에 요 값이 최대가 되는 점을 찾으시오, 뭐 이런 거 기억나시나요? 부등식의 영역이라는 수학 문제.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면은 할 수 있는 한계는 이만큼이에요. 이게 뭐 시간도 한계가 있고, 그렇다고 노력도 한계가 있고, 그래도 재미도 있어야지만 하지 뭐 그냥 재미없는데 그냥 계속 보겠어요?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가장 적정한 시점, 그러니까 쉬우면서도 체계적이면서도 꼭 필요한 것들만 추려가지고 제가 이제 커리큘럼 만들어서 매일매일 한 3개월 정도를 해서 진행을 해보려고 생각합니다. 여러 좋은 의견들을 많이 주셔가지고 그 의견들을 반영해가지고 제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목표는 12월까지 계획을 하고 내년 1월부터 땅 하면 시작하는 걸로. 2021년은 진짜 작심삼일이 아니고 이번에는 한번 주식 공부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아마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좋은 의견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오늘 제목은 이제 주식하는 마음이었으니까 주식하는 마음에 대해서 이 홍진채 대표님께서 쓰신 책이고요. 이효석 애널리스트도 추천사를 썼다고 돼 있네요. 네, 추천사를 제가 쓴 책입니다. 정말 좋은 책이라고 저는 생각해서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다 제가 쓴 내용들이 이거예요. 주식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 하나는 주식이고 하나는 자기 자신입니다. 그만큼 자기 자신이 중요합니다. 제가 옛날에 이익도 중요하지만 금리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잘하려면 주식도 알아야 되지만 자기 자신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자기 자신을 알기 위한 노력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해주는 책이나 아니면 그런 부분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홍진채 대표의 주식하는 마음은 상당히 좋은 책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이 있냐면요. 여기 이제 이 책에 그런 내용이 있어요. 의사결정을 반드시 기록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의사결정을 반드시 기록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이 한 문장을 이해했다면 이 책을 다 읽었다고 봐도 됩니다. 그렇다고 이 책을 읽지 않아도 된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네, 제가 이제 블로그에다 쓴 글이거든요. 블로그는 링크 해드릴게요. 요거는 이것 때문에 그래요. 제가 이제 콜옵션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자, 요거는 우리가 심리적, 그러니까 콜옵션의 얘기고요. 이거는 이제 심리적 콜옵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Psychological 콜옵션. 이 콜옵션은 이제 어떤 얘기냐면, 자, 이 얘기예요. 제가 많은 얘기들을 했어요. 뭐 이럴 것 같고 저럴 것 같고 저럴 것 같고. 근데 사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요거 틀린 거 있잖아요. 여기는 틀린 거고 여기는 맞은 거라고 합시다. 요거 틀린 거는 잊어버려요, 저는. 내가 언제 그렇게 얘기했어요? 기억 안 나는데요? <laughs> 틀려놓고 얘기 안 한다는 거죠. 막 잊어버립니다. 근데 이제 맞춘 거 있잖아요. 내가 어떻게 하다가 맞춘 거. 아, 이거는 진짜 계속 기억납니다. 거봐요. 내 말이 맞았지. 내 말대로 하니까 잘 되죠? 거봐요. 무슨 일만 일어나면 거봐. 내가 I told you. 이분은 이렇게 얘기했더라. I told you. 내가 얘기했잖아. 내가 얘기한 대로 다 되네. 이렇게 얘기한다라는 거죠. 근데 요거는 이제 기억 속에서 자기 마음대로 좋은 것만 기억하려고 하는 심산, 그리고 이제 심리적 콜옵션, 요런 게 있다라는 얘기고, 그래서 의사결정을 반드시 기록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저도 이제 막 보고서에 다 써놨잖아요. 그래서 저도 생각하면 민망할 정도로 틀린 게 되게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거는 좀 자주 잊어버리는 경향이 있고, 거봐요 제 말이 맞죠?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그걸 극복하려고 많이 스스로도 많이 노력을 하고 있지만 사람이라는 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의사결정을 기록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왜 이걸 했고 왜 이거를 안 했는지, 왜 이걸 샀고 왜 이걸 이때 팔았는지, 이런 것들을 기록을 잘 해놔야, 아이 거봐 내가 그랬잖아, 이런 얘기를 딴소리 안 한다는 겁니다. 스스로를 교육하기 위해서, 스스로 주식하기 좋은 마음을 갖기 위해서는 이게 먼저 성결돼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또 하나는 요것도 굉장히 좋은 말인데요. 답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찾을 노력을 하지 않아도 되고, 답이 유일하지 않다면 하나의 답을 찾았다고 해서 문제를 풀었다고 자만하는 우를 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조금 어려운 마음이긴 하지만 두 가지입니다. 답이 존재를 하는 거냐. 다시 쉽게 말하면, 야, 이게 답이 있긴 있는 문제냐? 라는 질문. 두 번째는 이거는 답이 이거 하나만 있는 거냐?
아니면 여러 개 있는 거냐? 라는 얘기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 부분을 보면은 존재하지 않는 것도 있어요. 답이 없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유니크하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답이 여러 개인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를 정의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 이 문제가 어떤 문제인지를 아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항상 늘 말씀드릴 때 지금 현재 시점에서 중요한 질문은 뭐냐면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백신이 나왔다 라고 하면, 자, 이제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뭘 보셔야 되냐면, 백신이 나오니까 경기에 대해서 경기가 좋아진다라는 거는 이제 반영이 될 거고, 우리가 해야 될 질문은 뭐냐면 경기가 좋아지기 때문에 부양책을 안 쓸 것 같다라는 그런 분위기가 감지되는지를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문제는 백신이 나왔다고 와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부양책을 걷어가는 거 아니야 이거? 이런 의심도 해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문제를 그렇게 제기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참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신 것 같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책에서 가장 멋있다고 생각했던 문구가 바로 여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걸 읽어볼게요. 나쁜 질문을 좋은 질문으로 바꾸는 일은 정답을 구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대답을 구하기 위함입니다. 야, 이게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나쁜 질문을 좋은 질문으로 바꾸는 일은 왜 그런 걸 하려고 하냐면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대답을 구하기 위함입니다. 좋은 질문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대답이다라는 겁니다. 좋은 질문으로 바꿔야 되는, 자꾸 바꾸려고 노력하셔야 되는 이유는 그 이유라는 거죠. 결국은 스스로 주식을 하기 위해서 좋은 마음을 갖기 위해서 나 스스로가 주식에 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훈련하실 것이냐의 문제에 대한 책의 내용이라고 생각하고요. 어떻게 훈련해야 될 것이냐, 먼저는 스스로를 잘 알아야 된다는 게 우선입니다. 가장 먼저는 나 스스로를 알아야 되니까 여기서 말씀드렸던 콜옵션의 오류에 빠지면 안 돼요. 커봐 내가 말했잖아. 이러면 안 된단 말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대답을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질문을 만들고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면서 스스로를 훈련하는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하겠다라는 얘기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주식하는 좋은 마음이라는 책의 내용을 가지고 소개를 했고요. 일주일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도 특이하게 시장에 큰 변화가 있을 것 같진 않아서 여러 가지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한 주 잘 마무리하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SK증권 이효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